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지금 이제 메인 이슈는 바로 이제 무인기, 예, 무인기를 누가 보냈느냐. 자, 그래서 민간인이 보냈을 가능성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수사를 해왔는데 결국은 잡혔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냐? 이게 잡고 보니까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 때 비서실에서 계약직으로 일한 경력이 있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자, 이거는 이제 본인이 채널 A에 사실상 자수를 해왔어요. 자, 그래서 경찰 이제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메인 이슈 중에 하나는 이제 박상용 부장검사죠. 그게 이화영 술자리 파티, 요거에 관해서 지금 이제 서울고검으로부터 감찰 조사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 오늘 말이죠. 조선일보 유튜브 방송이 있어요. 티비조선 유튜브가 있고 조선일보 유튜브가 있습니다. 예, 조선일보 유튜브의 양은정, 양은경, 예, 법조 전문기자의 판읽기 요 프로그램에 나와서 관련 내용을 전면 폭로했습니다. 이미 잘 아시다시피 전혀 없었다. 아니, 담당 부장검사인데 이거 제일 잘하는 사람이잖아요, 대한민국에서. 예, 전혀 그게 없었다. 똑 부러지게 부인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술 파티 의혹을 계속 제기하는 것은 결국은 이화영 재판 공소 취소를 하기 위한 작전이 아니냐. 아주 직격탄을 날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내용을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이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관련해서 지금 비티에스 부산 공연을 앞두고 말이죠. 야, 호텔값이 말이죠. 한 삼십만 원이 한 팔십만 원까지 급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통령 이런, 이런 바가지 요금 용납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입장을 이미 과거에도 표현한 바 있어요. 그래서 철저한 수사를 지시를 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한국 인터넷진흥원장인 자리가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연봉이 이억이나 되네요. 야, 어마어마하죠. 여 연봉 이억짜리 자리에 누가 가느냐? 바로 지금 이 대통령을 말이죠. 대선 때 적극적으로 지지를 했던 이원종 배우가 가기로 내정이 됐다. 자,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타이거 우즈가 또, 야, 역시 대단하네요. 예, 타이거 우즈가 말이죠. 무려, 무려 지금 삼백억을 기부하기로 본인의 오십 회 생일 파티에서 밝혔습니다. 삼백억 원. 예, 그래서 요 내용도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제 방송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 거듭 부탁을 드리고, 전옥현 안보정론 티비, 이게 제 오리지널 방송입니다. 자, 알람을 설정해서 말이죠. 가짜 방송에 에, 놀라지 않으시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예. 자, 그리고 말이죠. 지금 이제 이, 그, 이 일월 십칠일 날 에, 경남 사천의 사천중학교에서 오후 두 시에 에, 이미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대로, 예, <clears throat> 그 이제 출판 기념회가 있게 됩니다. 예, 정승제 교수의 출판 기념회가 있게 돼요. 예, 그래서 요 출판 기념회에 많이 참석해서 적극적으로 성원해 주십사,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제 고향인 충남 서천에서는 제 친동생 전익현 현 도의원이 예, 또 이번에 이제 출마를 하게 되는데 일월 이십사일 날 토요일입니다. 다음 주 토요일 오후 두 시입니다. 똑같이 서천 문예전당에서 출판 기념회 북 콘서트를 엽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출석하셔서 참석을 하셔가지고요. 양 대회 제가 보기에는 우리 충남 서천 뭐 제 친동생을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서 대단히 외람스럽지만 실제로 어, 지역민들한테 상당한 사랑과 신뢰를 받고 있는 에, 그런 인물이고요. 도의원 두 번 하고 이제 구의원 두 번 하면서 지, 어, 우리 도민들 또 이 국민들로부터 많은 지지와 아, 그리고 또 찬사를 받은 바 있습니다. 실력이 검증됐어요. 인품도 그렇고요. 그리고 경남 사천에 나오는 정승제 박사도 실력과 인품 면에서 제 동생은 이제 경영학 박사고요. 전익현. 그리고 이제 정승제 박사는 교육학 박사입니다. 자, 공부만 많이 했다고 꼭 뭐 인품이 좋고 실력이 있는 건 아닌데 항상 공부하고 연구하는, 예, 이런 두 후보를 적극적으로 제가 아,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충남 서천의 예, 전익현, 예, 그리고 경남 사천의 정승제 예, 교수 많은 어, 성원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말이죠. 이제 우선 이 비티에스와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뭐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비티에스는 뭐 더 이상 제가 설명이 필요 없죠. 예, 이분들 세계적인, 예, 우리 대한민국의 자랑거리가 되는 것이죠. 예. 자, 요분들, 요분들이 이제 요 이제 비티에스가 말이죠. 지금 이제 부산 공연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부산 공연을 앞두고 있는데 사월 구일부터 월드 투어에 나서요. 근데 이제 숙박요금이 지금 바가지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반드시 뿌리 뽑아라. 대통령이 말이죠. 이 X 계정에 이거를 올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비티에스가 온다니까 열 배가 뛰었다. 부산 숙박요금 또 바가지 논란, 이란 제목의 기사를 인용하면서 말이죠. 시장 전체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모두에게 큰 피해를 주는 악질적 횡포는 반드시 뿌리 뽑아야 한다. 그러면서 부당 취득한 이익보다 손해가 훨씬 더 크도록 해야 한다. 예. 이렇게 입장을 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월 구일부터 월드 투어를 시작하는데 북미, 유럽, 남미, 아시아 등 서른네 개 도시에서 칠십구 회 공연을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비수도권 중에서 유일하게 부산에서 말이죠. 유월 십일, 십삼일 날 공연을 합니다. 그래서 데뷔 날이 유월 십삼일이기 때문에 에, 십삼일 날 이제 부산에서 하게 되고요. 지민과 정국의 고향에서 열리는 공연이라서 팬들 사이에는 굉장한 기대가 있다는 겁니다. 예. 이 보안상 아직 구체적 장소는 알려지지 않고 있어요. 자, 그래서 부산 공연 소식이 이제 알려지니까 숙박업소 요금이 그야말로 더 전부 다 지금 매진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연 당일날 특급 호텔 숙박료가 디럭스 블룸, 에, 디럭스, 에, <clears throat> 더블 룸 기준으로 해서 직전주인 이십구만 팔천 원짜리가 바로 삼십구만 원이나 더 비싼 칠십팔만 오천 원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이 대통령이 철저한 단속을 지시하고 있어요. 이거는 뭐 잘한 거네요. 예. 자, 그리고요, 지금 이제 요 북한 무인기 요거와 관련해서 지금 이제 경, 어, 경찰에서는 이미 태스크포스를 만, 아, 만들어가지고 조사 진행 중에 있는데, 지금은요, 형사입건 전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단계고 항공보안법 위반 혐의 적용할지 여부도 조사 이후에 결정될 것 같다. 자, 이렇게, 예, 주-, 어, 지금 밝히고 있어요. 근데 이제 북한이 최근에 총참모부 성명을 통해서 지난 구월 달하고 이달 일월 사일 날 두 번에 걸쳐서 지금 개성 지역에 무인기를 침투시켰는데 이걸 둘 다 격추했다. 이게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이 이거 한반도 평화와 국가안보를 위협하는 중대 범죄다. 수사 철저히 검경수사본부를 만들어서 조사하라. 그래서 십이일부터 합동조사 티에프가 꾸려져 갖고 사 일 만에 혐의자를 소환해 조사했습니다. 그래서 소환해 조사했는데 삼십 대 대학원생 B씨가 말이죠. 내가 날렸어. 이렇게 채널 A 인터뷰를 통해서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이 B씨는 인터뷰에서 작년 구월부터 총 세 번 무인기를 보냈다. 그리고 북한이 공개한 파란색 무인기는 자기가 위장색을 칠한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그리고 경찰 조사를 받은 사람은 본인의 지인이다. 그래서 지인이 중국 온라인 마켓에서 본체를 산 뒤에 일 차 개량을 했고 자기가 카메라를 달아 날렸다. 그리고 최대 여섯 시간 뒤면 돌아오도록 설정을 했는데 두 차례 돌아오지 않더라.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에 무인기를 보낸 이유는요, 예성강 인근에 있는, 어, 예성강 인근에 있는 우라늄 공장의 방사능 오염들을 직접 확인하고 싶어서, 어, 드론으로 일대를 촬영을 했다. 이렇게 밝히고, 북한이 공개한 무인기의, 에, 외관, 에, 그리고 위장색, 그리고 무늬가 본인이 개량하고 칠한 거하고 똑같이 일치한다. 그러면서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무인기를 세 차례 보낸 과정에서 촬영한 영상이라면서요. 북한 평산군 촬영 영상도 공개했어요. 다만 그런데 이 우리 군을 찍거나 그러지는 않았고 동기가 있었기 때문에 날려도 괜찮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경찰은요, 이번에 일 차적으로 조사받은 사람은 지인이 조사를 받았고 B씨를 불러서, 어, 또 추가 조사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윤 대통령 때 대변인실에서 계약직으로 근무한 인물로 알려지고 있어요. 예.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요게 말이죠. 어, 지난 십일 날 북한이 총참모부 대변인 이름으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대통령이 이렇게 강하게, 예, 지적을 한 것이죠. 자, 그러면, 어, 그래서 말이죠. 음. <clears throat> 예.
그리고 이제 북한 성명 중에 좀 틀린 부분, 틀린 부분은요. 북한은 경기 파주하고 강화도 북부로 이륙 장소를 특정했지만 사실이 아니다. 이륙 장소. 자신은 사, 자, 어, 사람이 없는 주말 이른 시간에 강화도 부근에서 뛰었다. 그리고 경로는 평상을, 평산을 지나도록 설정했다. 네 시간 뒤에 돌아오도록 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와 관련해서 말이죠. 어, 지금 이제 이 언론 보도를 보면은 이게 이제 이 북한의 무인기 조사 관련해서 너무나 이제 통일부가 대북 눈치 보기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제기된 바 있는데 무슨 소리냐? 이건 적법한 수사를 폄훼하는 것이다. 통일부가 성명을 통해서 반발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무인기 관련 입장문에서요, 이 통일부의 주장을 여러분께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남북 간의 우발적인 군사적 충돌을 유발할 수 있는 중대 사안과 관련해서 정부가 객관적인 사실관계 규명을 통해 합당한 조치를 취하는 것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국가의 당연한 책무다. 대북 저사세 북한 눈치를 보는 자충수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국민의 건강한 상식을 무시하는 정치 공세다. 불필요한 국민적 갈등을 조장하고 적법한 수사 절차를 심각하게 왜곡하고 폄훼하는 것이다. 특히 무인기 사건 수사가 우리 군의 작전권을 의식한다는 주장은 마치 남북 간 군사적 충돌도 불사하겠다는 무모하고 위험천만한 인식이다. 현재 일반 이적죄 혐의로 사법부 심판을 받고 있는 윤석열 정권의 평양 무인기 침투 사건에 대한 반성이 결여된 무책임한 태도다. 예. 야, 뭐든지 기승전 정부 윤 대통령을 물고 늘어지는 정부의 태도, 이거 고쳐야 될 것이 아닌가. 이렇게 비판하지 않을 수 없고요. 지금 이제 이 박 부장이, 예, 박상용 부장검사가 대북 송금 공소를 취하기 위해서 이렇게, 예, 지금 이제 술자리 의혹을 계속 제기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나의 생각이 망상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공소 취소는 절대 안 되는 거다. 이렇게 강력히 조선일보 유튜브에 나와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술자리 회의 의혹과 관련해서 최근에요, 안부수를 불러서 집중적으로 어, 이 발언을 갖다가 진술을 번복하게 된 것을 지금 조사 중에 있어요. 예, 그래서 오늘 연어 술 파티 논란, 이거는 뭐 완전히 사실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차례 걸쳐서 요 이 박준영 부장검사가 이미도 밝힌 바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어, 지금 이와 관련해서는요, 법무부가 좀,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사실은요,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십칠일 날 어, 조사실로 술과 외부 음식이 반입된 단서가 포착됐다. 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칠일입니다. 요게 작년 구월 대검에 감찰 착수를 지시했어요. 이 정성호가. 자, 그래서 교도관들의 진술과 소송 기록을 보면은 관련 증거가 있다라고 어, 법무부가 밝혔습니다. 따라서 대검에서는요, 서울고검에 인권침해 점검 티에프를 꾸렸고, 이 티에프는 안부수 회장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한 바 있습니다. 이런 일련의 사항과 관련해서 박 검사는요, 오늘 조선일보 유튜브에서 구속영장을 청구하면서 거기서 술을 먹였다는 검사인 저를 전혀 조사하지 않았다. 미리 결론을 정해놨기 때문에 조사하지 못했을 것이다. 예. 자, 그러면서 말이죠. 예, 세 사람에 대한 영장은 모두 기각이 되고 박 검사는 영장 기각 후인 작년 십이월 삼십일 서울고검에서 첫 조사를 받았는데 적극적으로 소명을 하면 술자리가 없었다는 사실이 충분히 밝혀질 것이라 감찰을 기대했었다. 자, 그런데 정작 술자리의 조사는 없었다고 이 박상용 부장검사가 주장하고 있습니다. 박상용. 예. 그러면서 대신에요, 몇 년째 이어졌던 대북 송금 사건 서류를 쌓아놓고 서류에 적힌 면담 시간과 실제 면담 시간이 다르다는 식의 질문만 반복하더라. 예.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뭡니까? 술자리 조사 대신에 사무감찰과 유사한 별건 조사만 있었다. 이렇게 폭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술자리에 대한 조사를 정식으로 해달라고 요청했는데도 다음 조사, 그러니까 일월 오일 날 조사가 다 끝났으니 돌아가라고 하더라. 십사일 조사에서도 술자리와 관련된 내용은 조사하지 않은 채 저에 대한 조사를 끝냈다. 그 배경은 뭐냐? 망상이었으면 좋겠지만은 이화영 씨의 사면이 걸렸다고 본다. 대북 송금 사건의 검찰 수사가 문제가 있었다는 감찰 결과를 발표하고 이를 빌미로 해서 공소 취소와 사면을 감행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이화영 씨 입장에서는 김만배에 대한 항소 포기를 보고 왜 나만 여기 있냐라고 생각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이화영을 사면시키려면 현재 재판받고 있는 다른 사건이 없어야 하기 때문에 검찰이 공소 취소를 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면서 저에 대한 조사 내용이 공개되는 동시에 민주당에서는 대북 송금 사건에 대한 공소 취소 주장이 나온다. 정말 망상이었으면 좋겠지만은 그런 일이 벌어지는데도 저는 막을 힘이 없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 뭐 잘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요 이, 이화영이는 말이죠. 대북 송금 관련 외국환 거래법 위반하고 뇌물 혐의로 징역 칠 년 팔 개월이 확정됐어요. 그리고 대북 송금이 삼자 뇌물죄 혐의로 이재명 대통령과 공범으로 기소된 상태에 있는데, 요 이 대통령이 공범으로 기소된 이 제삼자 뇌물죄 이 재판은 지금 이화영만 받고 있고요. 이화영 김성태만 받고 있고 대통령은 지금 중단이 되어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자, 그러면서 말이죠. 그러면서 박 검사는요. 그 박 검사는 <clears throat> 법무부가 지목한 해당 일자에 술자리는 없었고 물리적으로도 불가능하다는 입장을 계속해서 밝히고 있고, 검찰청 인근 식당에서 이십만 원어치의 연어 회덮밥, 초밥 배달시킨 기록과 관련해서 수사관이 일괄적으로 배달시켜 결제하는 부분이다. 조사가 늦어질 경우에는 세 시간을 들여 구치소까지 다녀올 수도 없고 검찰청 구내식당에서 식사하게 할 수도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제공되는 것이다. 이를 외부 음식 제공으로 보는 것은 맞지 않다. 그리고 식사 제공은 특검도 마찬가지다.
그럼 특검 안에서 밥을 짓냐? 예, 이렇게 직격탄을 날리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요, 이 술 반입과 관련해서도 언론 보도에 따르면 여섯 시 삼십칠 분에 쌍방울 법인카드로 검찰청 인근 편의점에서 소주 네 병이 결제됐는데 일곱 시쯤 설주완 변호사가 입회했다. 그 시간 동안 검찰청에 와서 물병에 술을 바꿔놓고 십삼 층까지 올라와 술을 다 마시는 것은 불가능하다. 예, 그렇죠? 아니 뭐 삼십 분 만에 어떻게 술, 술을 물까지 바꿔놓으면서 다 마셔요. 말도 안 되는 것이지. 예, 그러면서 말이죠. 대북 송금 사건을 수사하게 된 계기, 이화영이가 자백한 경위, 진술 번복 과정 상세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뭐 여러 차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 이원종이가 말이죠. 한국컨텐츠진흥원 원장으로 내정, 유력 검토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대선 때 이 후보를 지지했고 여러 선거에서 여권 정치인을 공개적으로 지지해 왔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청와대에서도 말이죠. 한국컨텐츠진흥원 원장이 발탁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런데 예산이 무려 육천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임기 삼 년이고 연봉이 이억이 넘는데요. 야, 대단한, 대단해요. 대단해요. 네. 자, 그래서 지금 이 이원종 씨는요, 이천이십이 년 대선 때도 대중연예인하고 예술인들 백팔십사 명이 이 후보에 대한 공동 지지선언문을 낼 때도 이름을 올린 아주, 아주 찐 명파에 속한다. 예, 이렇게 볼 수 있네요. 자, 이번에는요, 지금 예, 이, 저, 누구죠? 어, 어, 타이거 우즈. 예, 아유, 죄송합니다. 이게, 아이고, 여태까지 있었네요. 예, 아이, 죄송합니다. 타이거 우즈, 이겁니다. 이 타이거 우즈, 이거는 이제 애인. 그래, 트럼프 대통령의 며느리, 트럼프 대통령 장남의 전 부인하고 지금 로맨스에 빠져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고요. 이게 이제 이 오십 회 생일 기념 파티에서 삼백억 기부를 약속하는 여기, 예, 달러 오십, 이거 뭐, 뭐, 몇, 이거 뭐 오백억 불? 예. 총 이천만 달러를 기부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습니다. 참 대단하네요. 대단해. 예. 자, 그래서 요 생일 파티 삼천억 원 통큰 기부를 한다. 이게 언론에 대서특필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말이죠. 지난 십사 일 날 플로리다주 팜비치의 한 특급 호텔에서 유명인사 삼백 명을 불러서 성대한 생일 파티를 했다고 그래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말이죠. 에, 지금 총 이천만 달러를 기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기부금은요, 우즈가 만든 티지알 재단이 과학예술 분야의 학습 연구소를 새로 만드는, 마련하는데 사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즈는요, 삼십 년 전에 젊은 세대의 긍정적 영향을 주기 위해서 티지알 재단을 설립했다. 이번 기부를 통해서 더 많은 학생들에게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기를 바란다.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역시 참 대단한 선수답네요. 예. 그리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 여기 사진, 여기, 요, 요 사진이 지금 또 많이 뜨고 있어요. 이게 이제 누구냐, 누구냐. 트럼프 대통령의 전 며느리, 즉, 어, 트럼프 대통령 아들 트럼프 주니어의 전 부인 바네사 트럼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교제 중에 있다는 사실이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직접 밝혔어요. 예, 직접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사진들도 많이 밝히고요. 예. 자, 그래서 이제 어, 타이거 우즈는 이천십 년도에 이혼했어요. 어, 이혼해가지고 이제 두 자녀를 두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우즈의 자녀, 어, 지금 이제 이 고등학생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제 새로운, 이제 뭐 결혼까지 갈지는 안 갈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본인이 에, 인스타에 이런, 에, 지금 연애 사실을 올려놓는, 어, 이, 어, 용감함을 보여주고 있는 거네요. 예. 자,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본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